실리콘은 될 수 있으면 얇고 짧게 넣는 게 동양인의 얼굴에 있어서는 되게 예쁘고 멋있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인데, 이럴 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실리콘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움직여요. 실리콘은 너무 길고 넓지 않게 넣는 절묘한 지점을 찾아야 하는데 잘 찾게 해주는 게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입니다. 안녕하세요. 앤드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임돈입니다.
원장님, 요즘 성형외과에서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이 대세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알기로는 원장님이 세계 최초로 특허도 취득하고 논문까지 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버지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 뭐.
<laughs> 뭐 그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요. 요즘에 확실히 대세기는 해요. 핀미가 가장 대표적인 이제 회사고요. 폭발적으로 쓰이고 있어서 정말 좋기는 한데 그만큼 좀 무분별하게 사용되면서 안타까운 케이스들도 조금씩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을 어떻게 해야 안전하면서도 아름답게 할 수 있는지 그 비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예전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원장님이 이제 대량 생산된 실리콘을 손으로 깎아서 수술 중에 코에 넣어봐요. 그럼 약간 안 맞고 들뜨거든요. 접촉이 좀 안 되고 접촉 면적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하면 이제 또 빼서 또 깎고 넣고 깎고 넣고 하다 보면, 아, 이 정도쯤이면 밀착이 잘 된 것 같다. 그래서 감으로 판단하고 수술을 종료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감에 의존하는 게 정말 실력이 좋은 원장님이고 환자의 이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도 정확하게 잘 파악이 돼 있다 하면 손으로 깎아도 정밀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분의 생활 습관이 조금 특이하다든지 깎는 스킬이 조금 부족하다든지 하면 여지없이 틀어질 수 있어요. 제자리에 위치를 하기 위해서는 실리콘과 코뼈에 어느 정도의 접촉 면적이 형성돼서 마찰력이 생겨야 되거든요. 이런 접촉 면적을 구하는 거는 삼 차원 프로그램 상에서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코에는 여러 가지 굴곡이 있어요. 요런 굴곡도 있고 앞뒤로 이렇게 볼록한 굴곡도 있고, 그리고 위아래로도 울룩불룩한 게 있고, 그래서 삼 차원적으로 울퉁불퉁한 구조기 때문에 단순히 산술적으로 계산해서는 실리콘 길이랑 폭으로는 접촉 면적을 계산할 수가 없어요. 쓰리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 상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밀착이 되지 않으면 이제 표정 직관할 때 움직일 수 있어요. 이 시소 효과라고 해서 어디 한 군데가 안 맞고 떠 있다면 실리콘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염증을 만들 수 있고 코 모양의 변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구축코, 코 휘어짐 이런 현상이 실리콘의 들뜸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술을 해보면서 보니까 접촉 면적이 어느 정도 이상 돼야 안정적인지, 어느 정도 이하로 되면 좀 불안정한지가 통계 처리를 해보니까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남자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를 표준으로 삼아서 접촉 면적을 계획하면 더 이상 휘어짐의 위험이 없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의 접촉 면적을 확보해서 수술하면 괜찮고, 요런 레퍼런스 값은 이제 쓰리디 프린팅 시뮬레이션 결과를 통계 처리를 해서 얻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에스씨아이 논문지에다가 사례들을 종합해서 보고를 했고, 거의 이제 곧 출판되어질 예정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다른 의사분들도 조만간 논문을 통해서도 자세한 내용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 수술 결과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뭐예요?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이게 맞춤 제작이다 보니까 맞춤 양복과 동일하게 잘 맞춰야 됩니다. 보통은 이제 오더지에 기입을 해서 이렇게 위탁 생산을 부탁하는데요. 저는 제가 실리콘 디자인을 직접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씨티를 찍어서 얼굴을 삼 차원화 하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실리콘 들어갈 범위를 정하고 실리콘 라인 정하고 요걸 쓰리디로 이제 병합을 하면 이 그림처럼 코뼈와 코 연골 위에 쓰리디 실리콘이 완성이 됩니다. 쓰리디 실리콘 디자인 파일을 업체에 제가 보내주면 업체에서 멸균되게 깨끗하게 디자인 파일을 실제 실리콘으로 쓰리디 프린팅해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수술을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하는 사람이 실리콘 디자인에 관여를 하게 되면 당연히 세세하게 제가 다 세팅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완성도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사례를 보면 이분은 살짝 매부리처럼 코 중간부가 조금 나와 있고 코끝이 조금 뭉툭해서 성형수술을 원하셨습니다. 환자분께서 매부리를 없애면 코가 조금 길어 보이게 수술되는 경우가 많아서 자기는 그렇게 되기는 싫다. 매부리가 없어지긴 하지만 코가 좀 길지 않고 적당한 길이감을 보이면서도 예쁜 라인을 가지고 싶다. 그리고 수술한 티는 안 나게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실리콘을 좀 짧게 넣어요. 보통은 여기까지 실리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는데 시작점을 좀 밑으로 내려서 실리콘을 넣게 되거든요. 그러면 코가 안 길어 보이게 성형수술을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실리콘이 너무 짧게 들어가면 실리콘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표정 짓거나 하실 때 실리콘이 못 버티고 움직여요. 그래서 추후에 실리콘의 움직임에 의한 부작용들이 여러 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외력이 작용하는 거를 버티면서 제자리에 위치를 하기 위해서는 실리콘을 되게 많이 넓고 길게 넣으면 접촉 면적이 최대치가 되니까 안 움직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코가 소위 말하는 아바타 코가 되거든요. 되게 정면에서 봤을 때 너부대대하고 길어 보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리콘은 될 수 있으면 얇고 짧게 넣는 게 동양인의 얼굴에 있어서는 되게 예쁘고 멋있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접촉 면적을 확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접촉 면적은 적당히 잘 확보하면서 실리콘은 너무 길고 넓지 않게 넣는 절묘한 지점을 찾아야 하는데, 잘 찾게 해주는 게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핀미 쓰리디 실리콘을 활용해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코가 짧아 보이면서도 움직이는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 환자분이 원하셨던 대로 너무 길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길이감을 갖는 매끄러운 직반버선 코 라인으로 수술이 잘 종료되었습니다. 다른 사례도 한번 볼까요? 이분은 예전에 좀 얼굴을 크게 다치셨대요. 그래서 눈 주변이랑 코뼈가 심하게 다치셔서 뼈 부러진 거 맞추는 수술을 진행하셨대요. 근데 이 정도로 많이 부러지신 분들은 아무리 잘 맞춰놔도 뼈들이 붙어가는 과정에서 약간 이 차 변형이 생겨서 얼굴이 조금 틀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눈 같은 데는 어느 정도 좀 맞아졌는데 코가 원래는 똑발랐었는데 이 후유증으로 조금 휘어진 게 생겼고 그 여파로 코 호흡도 좀 불편해지면서 비염도 생겼다라고 하셨던 분이고, 코가 똑바르게 되면서 호흡도 좀 편해지는 거를 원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코를 많이 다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량 생산된 일반 실리콘은 평범한 코뼈에 맞게 제작됐기 때문에 대량 생산된 실리콘에 코를 좀 맞춰야 돼요. 그래서 겨우겨우 간당간당 이제 부러졌다 붙은 코뼈를 다시 좀 부셔갖고 평범한 코뼈에 가깝게 다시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분절난 코뼈가 붙는 과정에서 또 변형이 조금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 위에 올라간 실리콘도 위치가 이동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을 잘 맞춰서 제작해서 넣어주면 이 차 변형이 온 코뼈를 또다시 부시지 않고도 똑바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면 원하셨던 것처럼 뼈를 다시 부시지 않고 매끄럽고 잘 뻗어나가는 코 라인이 완성되었고, 기능적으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져서 환자분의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공적인 코 성형을 위한 쓰리디 프린팅 실리콘의 핵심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지 않을까, 나름대로 최대한 환자분들의 시선에서 이해하기 쉽게 준비해봤는데 저의 이 준비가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앤드성형외과 최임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